행복한 아침입니다. 칠월 이십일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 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칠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화인 맞은 양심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해하려는 계획을 실행하면서도 그것이 하나님이 자신을 인도하고 계신 것이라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악한 마음을 품게 되면 그 악한 생각조차도 선하게 여겨지는가 봅니다. 모세를 대항하던 고라 역시 자신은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라 착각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미리암도 모세를 향해 비난하면서도 그것이 올바른 것이라 여겼습니다. 우리가 실수하여 죄를 범하더라도 사울처럼은 되지 말아야 합니다. 양심의 예민함을 가지고 자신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그것이 쉬운 것은 아니므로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많이 두어 그들을 통해 듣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